안녕하세요, 아산톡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7월달, 8월달 두 달 동안 행사를 하는 그 71번 제품이죠. 지금 여기 보시면 저희가 팔레트로 이런 식으로 해서 공장에서 생산을 해서 저희 판매 매장으로 옮긴 다음에 이제 거기에서 택배를 이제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제품이죠. 71번 제품. 요렇게 다리가 4개가 되어 있죠. 다리 길이가 한번 재드려 볼까? 다리 길이가 대략적으로 한 2.5cm 정도 되거든요. 다리 길이가 2.5cm짜리 애가 3개가 아닌 4개가 이렇게 붙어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통풍은 상당히 잘 되겠죠. 지금 보이는 이 제품 높이가 대략적으로 12.5, 12에서 12.5 그 정도 0.5 정도는 편차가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폭은 대략 13 정도 나옵니다. 지금 요 친구가 20개에 지름 13cm에 높이가 12.5에서 12cm, 대략 0.5 정도는 차이가 있으니까 그 점들 감안해 주시면 되고요. 요건 저희가 7월달, 8월달 두 달 동안만 행사를 하는 제품입니다. 얘는 정상가가 10만원이 살짝 넘거든요. 10만원이 살짝 넘는데 얘 59,000원 택배비까지 포함이고요. 수량은 저희가 20개, 그러니까 한 박스에 딱 20개 들어가서 20개에 59,000원 택배비까지 포함을 시켜서 판매를 하는 제품입니다. 아산토기에서 할인율 얘가 제일 크고요. 그러니까 얘는 거의 할인율이 대략적으로 따지면 한 52% 정도 나오거든요. 52%의 할인율. 이렇게 보시면 얘는 조금 크다. 높이가 얘는 대략 12.5가 얘는 더 되네요. 그러니까 그만큼씩 편차는 있는 제품이고요. 지금도 저희가 주력해서 계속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도 많이 오고 이제 습해졌죠. 이제 비가 아마 장마가 끝나면 우리 식물들이 이제 상당히 어려운 그런 시기가 올 텐데, 그런 시기에 저희가 이런 식으로 엄청난 가격, 이거 도매가도 아닌 도매가 그 바로 전 단계인 도도매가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71번 59,000원에 택배비까지 포함이니까 수량은 20개, 그러니까 다육식물이 됐든 아니면 뭐 제라늄 그 외적인 식물들 이런 데다 한번 심어 보시면 우리 식물들이 보다 더 건강하게 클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얘도 68번, 얘도 참 많이 나가는 제품이거든요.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기본 토분의 그 디자인이죠. 이렇게 보시면 9호 사이즈가 우리가 알고 있는 9호, 그러니까 얘는 지름이 9cm겠죠. 지름이 9에 9.5네요. 지름이 9.5에 높이가 대략 10cm 나오는 애가 요 디자인이 3개가 가는 거고요. 3개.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11호 사이즈죠. 그러니까 지름이 11cm에 높이도 대략 11cm 정도 나오겠죠. 얘도 한번 재드려 볼까? 이런 식으로. 그렇죠. 지름이 11cm가 조금 더 되고요. 높이도 11cm네요. 이 제품은 우리가 알고 있는 11호 사이즈가 5개. 그 다음에 13호, 우리가 지름이 13.5 나오죠. 13.5의 높이가 대략 한 12.5 나오는 애도 5개. 그 다음에 세트 중에서는 가장 큰 15호인데 얘는 15호가 살짝 안 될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15에서 한 대략 한 2mm 정도 빠지죠. 그리고 높이는 15 나오는 이 친구가 2개. 그러면 9호가 3개, 우리가 알고 있는 9호가 3개, 11호가 5개, 13호가 5개, 그 다음에 15호가 2개 해서 총 수량 15개고요. 판매가는 42,500원인데 얘 역시도 할인을 해서 33,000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문번호는 68번이고요. 저희는 5만원 이상부터가 택배비 무료이니까 이 제품은 택배비는 지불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두 세트를 구매해 주시면 5만원이 넘어가니까 이제 택배비는 무료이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9호가 3개, 11호가 5개, 13호가 5개, 15호가 2개, 이렇게. 예, 인기가 상당히 좋은 제품이고요. 주문번호 71번은 얘는 뭐 말할 것도 없는 이 제품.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의 제품을 갖고 판매 영상에 올리는 거고요. 요것도 71번. 지금 저희가 큰 가마를 계속해서 연속으로 떼고 있어서 와, 공장이 진짜 덥다. 진짜 더워. 예, 지금 저희가 1188도까지 뗀 다음에 지금 식혀서 13도거든요. 근데 저희 공장은 1층, 2층으로 돼 있는데 2층 올라가면 찜질방이 따로 없습니다. 찜질방도 아마 얘보다는 덜 더울 거예요. 엄청 덥거든요, 이게. 이런 식으로 옹기도 만들고 토분도 만들고 또 그 외적인 화분도 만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71번들 만드는 틀이죠. 지금도 71번은 저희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옹기 바베큐, 옹기를 이용해서 바베큐 훈제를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 항아리 옹기 바베큐죠. 이런 제품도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이는 애도 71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다. 제 조형물도 내일은 구워야 되겠네요. 다 말랐어요, 얘네들이. 얘네들은 두께 자체가 두껍기 때문에 저희가 일부러 서서히 말린 다음에 이 조형물은 저희가 가마에 구우려고 일부러 서서히 말려놨습니다. 다 말랐어요, 이제는 이렇게. 다 말랐어. 이렇게 눈으로는 확인이 잘 안 돼요. 얘네들이 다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얘네들이 확인이 잘 안 되는데, 그 확인은 어떻게 하면 알 수 있냐면 이렇게 손을 딱 대봤을 적에 지금 차갑다는 그런 느낌이 나면 얘는 덜 말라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딱 손을 댔었을 적에 냉기가 없으면 얘는 다 말랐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형물은 내일 저희가 굽도록 하겠습니다. 다 말랐어. 냉기가 없거든요. 지금 이렇게 손을 댔었을 적에 지금 냉기가 있으면 조금 더 말려야 되는 건데, 얘네들은 딱 만져봤을 적에 냉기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저희가 내일 가마에 굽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저희가 만든 제품은 아니고 다른 공방에서 요렇게 조형물을 제작해 주셔가지고 가져오시면 저희가 저희 가마에다가 얘네들을 별도로 또 이렇게 굽는 그런 작업도 일부 하고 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여름, 와, 진짜 비도 진짜 많이 오고 덥기도 덥고 더운 데다가 우리는 뭐 가마, 큰 가마도 떼지, 또 여기 조그만 전기 가마도 떼지, 가마를 두 개를 떼니까 그냥 뭐 2층이 찜질방이요. 난 찜질방 안 가도 돼요. 얘도 지금 보면 작은 가마가 식히고 있는 거거든요. 236도까지 식혔습니다. 이제 내일은 또 저기 큰 가마, 작은 가마를 다 적재되어 있는 거를 내리고 다시 또 재임을 해야 되겠죠. 제가 지금 2층으로 올라가는데, 야, 딱 2층 딱 올라가는 순간 목에 뭐가 탁 걸려. 열기가 장난 아니죠. 10말짜리 40만원, 6말짜리 24만원인 제품. 이런 식으로 더워도 해야 되고 뭐 힘들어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뭐 인입해가지고 뭐 그러려니 합니다. 그 대신 저희는 겨울 되면 좋아요. 겨울 되면 반팔 입고 일해도 돼요. <laughs> 여름에는 조금 더워도 겨울 생각하고 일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요거는 토분인데 저희가 색깔을 조금 더 진하게 잡아 놓은 거거든요. 얘가 얼마나 진하냐면 여기 있다. 우리 기본 토분의 색상하고 한번 보세요. 지금 얘도 지금 저희가 판매 영상에 올릴까 하는 제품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얘는 색깔이 상당히 붉지요. 이끼나 백화현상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토분의 느낌, 그 토분의 느낌도 나고 실질적으로 토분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저희가 영상에 한번 판매 영상에 올려볼까 지금 수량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고 요 제품 한번 올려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보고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온도는 대략적으로 한 150도 정도 더 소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끼나 백화현상은 일어나도 더디게 일어나고요. 그리고 토분, 뭐 다육 같은 식물들 물을 관리하기 힘들지요, 조금. 그렇다고 토분처럼 너무 빠르게 물을 배출을 시켜서 또 통풍이 돼서 물을 자주 주기도 애매한 식물들, 요렇게 저희가 그 식물에 맞춰서 온도별로 요렇게 그 기능을 할 수 있게 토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요런 영상 한 번씩 나올 때마다 좀 많이들 구매해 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 있습니다. 아유, 2층에서 빨리 내려가야지. 여기 더 있으면 안 돼. 얘가 얼마나 더우냐면 제가 한번 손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보세요. 이거 땀 날라고 하는 거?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오늘 판매 영상은 68번, 71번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